떠. 자, 왜 이렇게 에어컨이 고장났나? 왜 이렇게 찬바람. 얘들아, 저번 주는 그렇게 뭐 그런 거 없었지? 오늘 좀 덥지 좀?
네.
조금, 그치?
네.
바쁠 때 하는 게 아니지.
응, 니. 진성이 바꿔야지. 아니, 진성이 말고 대사관 데려올 추천 좀.
아, 아, 아.
대사관 친구 추천 좀. 자, 해도 될까요?
네.
네, 좀 천천히 갈게요. 자, 얘들아, 이 직선 때 우리가 평면좌표에서 배웠던 내분점, 외분점 꼭 기억해야 된다. 알았지? 자, 그럼 첫 번째 보면은 마이너스 7,2가 있고, 민준아, 두 번째 몇 컴마 몇이래?
3,
3, 마이너스 4가 있다고 돼 있어. 자, 근데 어디를 지나간다? 중점을 지나간다 라고 돼 있어. 자, 중점은 두 점의 무슨 값이라고 했어?
평균값.
평균값. 이게 중점 되겠죠? 맞아요? 자, 그리고 나서 기울기가 몇이라고 돼 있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자, 그럼 라은아, 자, 기울기 구했고 정점 구했으니까 직선 만들 수 있어, 없어? 직선 만들 수 있죠? Y는 마이너스 3 괄호 열고 x 부호 바꾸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자, 전개 제가 안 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전개 제가 안 할게요. 자, 3번 볼까? 그러니까 3번에 점 ABC가 있고 무게중심을 구하라고 돼 있죠.
네.
맞아요?
네.
자, 근데 거기 밑줄 칠까? X축의 수직이다. 그러면 이거 기억하자. 우리가 방금 아까 배웠던 게 X는 K라는 게 있고 Y는 K라는 게 있었잖아, 그치? 봐봐. 방금 누가 토할 것 같지 않아? <laughs> 수학 공부하다 욕했나 보네.
어,
봐봐. X는 K가 이렇게 생긴 거야, 그치? 그리고 Y는 K가 이렇게 생긴 거야, 민준아, 그치? 그럼 우리 이걸 이렇게 생각하자. 얘는 봐봐. 명칭을 좀 기억하자. 얘는 Y <laughs> 그러니까 화장실에서 이렇게 들릴 리는 없고 복도에서 했다는 건데.
어,
자, 첫 번째 볼게. 자, 이 새끼는 X축하고 어떤 관계야? 수직 맞아?
음,
자, 그리고 Y축하고는 어떤 관계야? 평행. 요거 내용 이해돼?
네.
외우라는 것까지 아닌데 당연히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 새끼는 X축하고 어떤 관계가 돼?
평,
평행. 자, 그 다음에 Y축하고는 어떤 관계야?
수식.
수직인 관계가 되겠죠. 요거 멘트 조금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사실 중학교 때도 이미 했었어야 되는데 혹시 모른다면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근데 뭐라고 돼 있어? 자, 이거 무게중심 구하라고 돼 있잖아. 무게중심 구할 수 있어, 없어? 구할 수 있죠? 그럼 무게중심 구하게 되면 얘가 A, B 뭐 이렇게 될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네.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X축의 수직이라고 돼 있잖아. 그치? 봐봐. X축의 수직인 우타가 이거 맞아?
네.
그럼 뭘 말하는 거야? X는 K를 말하는 거죠. 그치? 그럼 답은 X는 뭐라고 해야 돼?
A.
A라고 해야겠죠. 그쵸? 여기는 무게중심 구할 수 있으니까 답 쓸 수 있겠지, 희은아. 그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6번 보겠습니다. 6번.
자, 지금 6번 보면 두 점이 있대. A가 몇 컴마 몇이라고 돼 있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이라고 돼 있고, 자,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건 4, 빼기 7이라고 돼 있어. 4, 빼기 7. 자, 근데 선분 AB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한다고 돼 있어?
1대 2.
1대2로 내분한다고 돼 있어. 자, 이거 우탁이가 할 거야. 나머지 대답하지 마. 자존심 강한 우탁이가 할 거야. 우탁아, 분모는 어떻게 돼야 돼?
2야 마이너스 2.
어?
마이너스 2.
어?
아픈 뭐요?
어.
3이요.
그치, 1 더하기 3. 2, 그치? <laughs> 휴, 실수할 뻔했네. 자, 1이랑 누구랑 곱해야 돼, 우탁아?
마이너스. 아, 네, 바로 답을 말해요.
아니야.
4.
4. 2하고는?
5 마이너스.
마이 10. 그럼 계산은 몇이야?
마이너스 2.
2. 이걸 말한 거지? Good. 자, y절편 찾자. 분모 어떻게 돼, 우탁아?
3.
그치. 그 다음에 자, 1하고 누구랑 곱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7. 아, 2하고 누구랑 곱해? 마이너스 2. 그럼 계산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맞아요?
마이너스.
아, 그렇다는 건 우리가 찾은, 아, 이거 말이 안 나오냐. 우리가 찾은 내분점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야. 문제 안 되죠?
네.
자, 그 다음에 이 새끼랑 몇 컴마 몇을 지나간다고 돼 있어? 1,3을 지나가는 직선을 찾고 싶다라고 돼 있죠? 자, 정점만 두 개잖아, 민준아, 그치? 그럼 기울기 구해줘야겠네. 자, 우타가 기울기 x값 몇만큼 증가했어?
마이너스 1.
으앙! 몇만큼 증가했어?
마이너스 3.
오케이. 그럼 얘는?
마이너스 6.
그렇지. 여기서 6 했으면 싸대기 맞았죠? 자, 그럼 기울기는 2네. 자, 우타가 정점은 노란 거, 파란 거 아무거나.
파랑.
파란 걸로 갈래? 자, 둘 다 정점이니까 상관없죠. 2배의 x-1 더하기 3. 괜찮아요?
네.
이거 괜찮아요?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오늘 아마 유형 목표는 9번까지는 사실 쉽지 않을 것 같아. 한 6번 정도, 7번, 6, 7번까지 갈 것 같아. 자, 보겠습니다. 자, 유형 3번. 자, 9번 보겠습니다. 9번. 자, x절편이 뭐라고 돼 있어, 우타가?
음.
응?
뭐야?
y절편은 뭐라고 돼 있어?
2요. 마이너스
자, 그럼 우리 아까 배운 적 있죠? x절편과 y절편만으로 1차함수 찾는 거 아까 배웠잖아요. 그치? 아까 뭐라고 했어? 누구분의? X절편 분의 뭐라고? x 더하기 y절편 분의 y는 1 끝이야. 알면 편하죠, 그쵸? 승우 괜찮아?
네.
자, 근데 민혁아, 이 직선이 몇 컴마 몇을 지나간대?
K, K.
2k, k를 지나간다고 하니까 위에다가 뭐 할 수 있어, 민혁아?
대입.
대입할 수 있죠. 맞아요? 그럼 대입하게 되면은 자, 5분의 2k 마이너스 2분의 k는 몇이야? 1 이렇게 되겠죠? 우타가 양변에 몇 곱할까?
12.
10. 자, 그러면은 4k 마이너스 5k는 몇이야? 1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따라서 k는 몇이야? 마이너스 10 맞아요?
네.
답 1번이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네.
네. 자, 그럼 10번 봐봐. 10번. 10번. 10번 보고 있어? X절편이 몇이야?
5, 4,
Y절편은 몇이야? 바로 판단할 수 있네. 자, 거기 밑줄 쳐봐. X축의 교점이라고 돼 있죠. X축과의 교점을 우리 무슨 절편이라고 불러? X축과의 교점을 무슨 절편이라고 불러? X축하고 만나니까 무슨 절편이야?
Y.
이런 X절편이죠.
X
그대로 가. 아까 우리 X절편 몇이라고 했어?
5 5
A,
첫 번째 줄에 있잖아.
아, 5, 네.
X절편 5잖아, 그치? 그럼 점 P는 몇 컴마 몇이야?
5, 1.
5,0인 거죠. 그렇게 바로 판단할 수 있다고.
음,
괜찮아요?
네.
그럼 Y축의 교점도 찾아보자. 자, 두 번째 직선 확인했어? 자, 근데 두 번째 직선 좀 특이해. 우변의 숫자가 몇이야?
3,
근데 우리 공식 쓰면 여기 항상 몇이야?
1이에요.
1이죠.
네.
자, 근데 지금 이거 그냥 여기다 번호 안 쓸게. 2분의 x 마이너스 3분의 y는 3 맞아? 근데 공식은 얘가 1이잖아, 그치? 그럼 뭐로 나눠야 돼? 3으로 나누자.
3분의
6분의 x 마이너스 9분의 y 맞아? 얘가 1이죠? 괜찮니? 근데 그 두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어? 무슨 축하고의 교점?
Y축,
y축하고의 교점 무슨 절편?
Y축.
Y절편 몇이야, 희은아? Y절편 몇이야? 마이너스 9. 부호까지.
음,
그럼 몇 컴마 몇이야, Q는? 0 컴마 마이너스 9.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승우 괜찮니? 더 힌트 안 줄게. 자, 그 다음에 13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나오긴 나오는데. 승우야, 찬바람 나오긴 하지? 아, 이렇게 들면 실례지? 자, 13번. X 더하기 몇 A? 2ay는 뭐라고 돼 있어? 아, 그냥 ay는 뭐라고 돼 있어?
어,
2a라고 돼 있죠? 자, 내가 얘 뭐 할 거냐면은 양변을 2a로 나눌 거야. 확인했니? 2a로 나눌 거야. 자, 2a로 나누게 되면 얘는 이렇게 될 거야. 2a분의 x 더하기 2분의 y는 1 되겠죠? 괜찮아? 자, 그럼 우탁징한테 물어볼게. 우탁징 x절편이 몇이야?
2A.
어?
2A.
2a. 자, y절편은 2가 되겠죠.
2요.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문제에서 a는 양수라고 했어, 음수라고 했어?
양수.
양수라고 했으니까 2a는 양수가 되겠죠. 민엽이 괜찮아? 자, 그러면 x절편, y절편 찍어보자. 정확히 모르겠지만 자, 첫 번째 x절편 2a, 여기 2a 승우 맞아?
네.
여기 몇이야? 2가 되겠죠. y절편. 자, 직선 이렇게 있을 거야. 괜찮아? 다들 확인했어?
네.
자, 근데 문제는 뭐라고 돼 있어? x축하고 y축하고 잘린 부분의 선분의 길이가 10이래. 여기 길이가 몇이라는 거야? X축과 y축으로 잘렸다라고 돼 있잖아. 그치? 여기가 10이야. 그럼 물어볼게. 희은아, 여기 길이 몇이야? 2. 승우야, 여기 길이 몇이야?
그러면은 루트 피타고라스 정리.
아니, 그냥 여기 길이 몇이야?
위.
2A. 그치? 자, 그 다음에 승우가 말했던 무슨 고라스 정리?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A 값 구할 수 있겠죠. 근데 A는 무슨 수라고?
양.
양수라고 했으니까 하나만 구하면 되겠죠? 희은이 괜찮아? 응. 얘들아, 지금 평면도형이랑 여기 하잖아. 어때? 지금은 아직은 그 2차 부등식보단 괜찮아? 뭐 다 힘들죠, 사실. <laughs> 다 했는데. 다들 수학한테 혼났구나. 자, 볼게요. 자, 그 다음에 14번 보겠습니다. 14번에 거기 밑줄 칠게요. 한 직선 위에 있다 밑줄. 15번에 14번에 한 직선 위에 있다 밑줄, 15번에 직선 L 위에 있다 밑줄. 자, 그리고 16번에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밑줄. 얘들아, 밑줄 친 3개가 다 똑같은 말인 거 이해돼? 얘들아, 점 3개가 삼각형을 만들지 않으려면은 자, 이렇게 직선 위에 항상 유지해야겠죠. 점 3개가 다 여기 있어야 돼. 그치? 하나라도 포인트 넘어가는 순간 뭐가 이루어져? 삼각형이 생기겠죠. 맞아? 그러니까 방금 밑줄 친 게 다 똑같다는 거야. 자, 저는 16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A 2,0이 있고, 자, B라고 하는 점 A 빼기 3,3이 있고, 자, 그 다음에 C라고 하는 점 마이너스 2,1 빼기 A. 자, 이 세 개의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거잖아, 민혁아, 그치? 자, 그럼 기울기가 서로 다 어때? 똑같죠? 그럼 내가 승우야, 얘네 둘로 구한 기울기나 그 다음에 얘네 둘로 구한 기울기나 아니면은 A랑 C를 이용해서 구한 기울기랑 서로 어때야 돼?
네.
다 같아요. 기울기가 다 같아요. 자, 그럼 우타가 A랑 B를 가지고 기울기 구해보자. 뭐에서 뭐를 빼야 돼? 분모?
2에서
얘에서 얘를 빼야 돼? 그럼 A 빼기 몇이야?
5. 맞아? 그 다음에 얘에서 얘를 빼니까 그냥 3이 되겠지, 그치? 자, 진성아, 근데 파란색 볼게. 얘에서 얘 빼도 돼, 진성아?
아,
얘에서 얘 빼면 몇이야?
예수요?
A 빼기 1?
마이너스
그렇지, 맞지? 자, 그 다음에 3에서 얘를 빼면은 A 더하기 2가 되겠죠.
A 마이너스 A 어?
괜찮아?
아, 뭐, 예.
얘에서 얘를 뺐어. 괜찮아?
예, 예, 예.
자, 근데 둘이 어때야 돼? 기울기가 같아야겠죠? 자, 지우야, 이런 분수꼴 내가 어떻게 곱하라고 했어?
크로스로.
그렇지, 크로스로 곱하라고 했죠? A-5 곱하기 A 플러스 2, 얘가 뭐가 돼? 3배의 A-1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계산 제가 안 해도 되죠?
네.
네. 자, 17번 보겠습니다. 자, 17번. 자, 17번은 A가 이렇게 있대. 자, B가 이렇게 있대. C가 이렇게 있대. 민혁아 이렇게 삼각형이 있대. 확인했어?
네.
자, 근데 어떤 직선이 있대. 어떤 직선이 있는데 어디를 지나간다고 돼 있어? 점 A를 지나가는 직선이 있는데 점 A를 지나가면서 삼각형을 몇 등분하고 싶다고 했어? 2등분하고 싶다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생긴 이 교점은 BC를 몇 등분해야 돼?
2,
반드시 2등분해야겠죠. 괜찮아? 그럼 민준아, 우리 BC의 중점 M 구할 수 있어? 몇 콤마 몇일까? 해볼까? 마이너스 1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1이겠네. 우타가 이해돼? BC의 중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해돼 우타가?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되잖아. 리언이 괜찮니? 자, 그럼 파란색 직선은 리언아 어디를 지나가? 점 A라고 하는 마이너스 3,5하고 노란색과 빨간색을 지나가는 거죠. 맞아? 맞아?
네.
그럼 기울기 구할 수 있어? 기울기 구해보자. 우탁이가 대답해. 몇만큼 증가했어?
2 마이너스
2. 몇만큼 감소했어?
4.
6만큼 감소했죠. 맞아요? 자, 기울기는 빼기 3이야. 우타가 정점은 1번이야 2번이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둘 다 지나가잖아. 그치? 그럼 라온아, 노란색 빨간색 어떤 거 이용할래?
노란.
노란색? Y는 마이너스 3 가로 열고 X 부호 바꾸고 뒤에는 더하기 5 해서 전개하면 되겠죠. 승우 괜찮아?
네.
나머지는 A는 여러분이 진행하도록 합시다. 자, 20번 보도록 할게요. 말로 할 겁니다. 20번 보세요. 자, 20번 보면은 도형 나와 있어요. 확인해?
네.
말이 좀 이상하다. 확인했니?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런데 밑에서 두 번째 줄 보니까 몇 대 몇이라고 돼 있어?
3대 2.
그치? 노란색하고 초록색의 넓이가 3대 2라고 돼 있어. 그렇다는 거는 점 D가 BC를 몇 대 몇으로?
3대 2로 내분하는 거야, 외분하는 거야?
3대 2. 네 분.
내분하는 거죠. 그러면 B하고 C를 3대 2로 내분하는 내분점 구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네.
그 점과 점 A를 지나가겠죠.
음.
그럼 직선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치? 아까는 중점이었다면 이번에는 내분점으로 점을 찾은 거지, 그치? 그 차이야. 오케이, 넘어갑시다. 승우 괜찮아?
네.
자, 그 다음에 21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새끼 같은 경우에는 A하고 B가 0보다 크다라고 돼 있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A하고 C가 0보다 작다라고 돼 있어. 그럴 때, 자, AX 플러스 BY 더하기 C는 0이라고 돼 있죠. 맞아? 내가 이거 옛날에 어떻게 풀라고 했을까? 기억나는 사람? 고요하다.
A.
뭐냐면요, 그냥 대입하세요. 너네가 아는 가장 쉬운 숫자 대입해. 곱해서 0보다 크대. 얘 1이라고 가정하자, 얘 1이라고 가정하자. 상관없죠. 그럼 A가 1이니까 C는 뭐라고 가정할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고 가정하자는 거야. 그냥 대입해, 민준아. 그럼 어떻게 돼? X 더하기 Y 마이너스 1은 0 맞아?
네.
그럼 따라서 Y라고 하는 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야. 얘를 그림 그려보자. 우타가 물어봐도 돼? 돼요. 그쵸?
네.
우타가 Y절편 몇이야?
1이요.
몇 컴마 몇이야?
0,1.
0,1이야. X절편 몇이야?
0이요.
으아! 으아!
2요, 2.
야! 으아! 자, X절편은 뭐에다가 0을 대입해야 돼?
Y.
Y에다가 0 대입해야 돼.
Y.
우타가 X절편 몇이야?
1이요.
1이요? 몇 컴마 몇이야?
1,1.
그렇지. 자, 이 두 점 이으면 직선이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몇 번? 3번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물어보는 새끼가 있어. 잘 봐봐. 선생님, 저희는 이거 성립하는 하나만 그린 거잖아요. 다른 것도 될 수 있잖아요? 아, 상관없어요. 그냥 대입하세요. 알겠죠?
아.
왜냐면은 이걸 만족하는 그래프 확인하라고 했잖아요. 그치? 그럼 내가 1, 1, 마이너스 1 하든 2, 2, 마이너스 1 하든 무조건 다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아무거나 대입하셔도 돼요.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3분의 1하고 3을 하진 않겠죠. <laughs> 왜냐면 1과 마이너스 1로 하세요. 알겠죠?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정점을 지나는 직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점을 지난다.
자, 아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1차 함수에서 뭐에 상관없이?
기울기 0.
기울기에 상관없이 항상 뭐를 지난다? 무슨 점을 지난다라고 했죠?
정.
정점을 지난다라고 했죠. 그 문제가 지금 24번부터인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럼 봐봐. 지금 식 보면은 자, 주어진 식 첫 번째 줄에 나와 있는 게 직선이라고 돼 있잖아, 그치? 그럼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직선이 항상 어떤 정점을 지나가는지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자, 첫 번째 줄에 뭐라고 돼 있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점 P를 지난다라고 돼 있죠.
네.
맞아? 그럼 뭐 구하라는 거야? 정점 구하라는 거야. 정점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럼 얘를 다 전개해서 뭐로 묶을까? K로 묶겠죠. 그치? X, Y는 우리가 눈에 익잖아. 눈에 익지 않은 문자가 뭐야 지금? K죠.
K.
K로 묶어야지. 자, 그럼 K로 내가 그냥 묶어도 돼?
네.
자, 그럼 K가 묶는 거에 4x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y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하나 들어가 있고, 자, 나머지 k가 없는 거는 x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 하나 들어가 있고, 상수항은 몇이야? 마이너스 5가 하나 들어가 있죠. 여기까지 괜찮아?
네.
자, 이 새끼의 의미가 뭐냐면은 봐봐. k 값에 상관없이 다 성립해야 되잖아. 그치? 내가 뭐라고 했어? 이 새끼가 뭐가 돼야 돼?
0.
빵. 자, 이 새끼가 뭐가 돼야 돼? 빵. 그럼 무슨 방정식?
1로 방정식.
연립방정식 하면 되겠네. 자, 근데 제가 좋아하는 거 있죠? 여러분은 싫지만 제가 좋아하는 거 뭐라고 했어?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뭐라고 판단하자? 함수라고 판단하자. 우리 지금 이거를 항등식으로 생각한 거 맞아?
네.
근데 우리는 이 개념을 뭐로도 생각할 수 있다? 1차 함수의 개념으로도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뭐냐? 이 노란색 1차 함수 맞아?
네.
그치? 굳이 정리하면 y는 몇 x? 마이너스 4x 플러스 2가 되게 좋다가, 그치?
네.
야, 우타가 몇 차 함수야?
1차.
굳이 정리하면은 2분의 1 x 마이너스 2분의 5야. 괜찮아? 근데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돼야 되잖아, 그치? 그렇다는 건 이렇게 생긴 직선과 이렇게 생긴 직선에 어디를 지나간다? 중점?
교점.
교점을 지나가는 함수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이거야. 이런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직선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직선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근데 우리가 딱 이거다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가 뭐야? 뭐를 모르기 때문에. K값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K값을 모르기 때문에 이 점선의 직선 중에 뭔지 모르는 거야. 이해됐니? 아, 그렇다는 건 직선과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새로운 직선은 우리가 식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야.
K 곱하기 첫 번째 직선 더하기 두 번째 직선 이렇게 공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이 공식의 의미가 뭐다? 두 개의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이 새로운 직선을 우리가 이렇게 공식처럼 만들자라는 거야. 괜찮아? 어? 근데 이 공식을 몰라도 직선 찾을 수 있어. 알겠지? 이 공식을 쓰지 않고 우리가 직선 구할 거야. 알겠지? 지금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런 멘트가 나왔을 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을 나타내는구나 라는 거 정도는 머릿속에 넣어줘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진짜로 직선 만들 때 이 공식을 내가 너네한테 쓰라고는 안 할 거야. 근데 이런 식이 나온다. 지금 24번, 뭐 25번, 26번 다 그런 식이잖아. 그치? 그럼 얘네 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네.
이렇게 정리했을 때 이 새끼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구나 라는 것까지 생각은 조금 해줘야 된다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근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뭐야? 점 P. 이 점 P를 진짜로 찾아야 돼, 성우야. 그치? 자, 이거 구한 사람 있어? 없구나.
음.
<laughs> 자, 제가 암산해 볼게요. 자, 1, 마이너스 2예요. 암산했습니다. <laughs> 암산했습니다. 자, 이게 점 P가 되고요. 근데 문제에서는 점 P하고 누구하고? 원점하고 직선의 기울기를 찾으라고 돼 있죠. 그쵸? 자, 그럼 기울기는 몇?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원점이기 때문에 그냥 빼면 되잖아. 그치? 0을 빼면 되니까. 답이 없네요. 아, y가 2죠? 반대로 썼네. 1분의 2죠. 1분의 2. 이거 기울기 쓴 거 이해돼? 0,0에서부터 여기까지 기울기니까 1만큼 증가하고 2만큼 감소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1분의 마이너스 2. 답은 3번, 1번이 되겠죠. 괜찮을까요?
네.
오케이. 저는 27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다 유형 9번까지 하는 거 아니야? 네, 7번까지 할게요, 오늘은. <laughs> 다들 상태가 멜롱이네. 오케이. 7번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알겠죠? 그리고 금요일 날은 3시부터 수업할게.
네.
공지 다 때릴게, 오늘. 자, 27번 볼게. 자, A, B가 자, 하하. 2x-y 빼기 3은 0 위에 있다. 그러면 봐봐. 직선 위에 점이 있다라는 거는 얘를 여기다 뭐 해도 된다는 거야?
A.
대입해도 된다는 거잖아. 자, 그러면 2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은 0이고 굳이 정리하면 희은아 b라고 하는 거는 2a 빼기 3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아? 이런 관계식이 나오겠지. 근데 지금 뭐라고 돼 있냐? 뭐라고 돼 있어? Ax 마이너스 2 b 대신에 2a 빼기 3 바로 대입해도 돼?
네.
y는 6이라고 돼 있네. 얘가 항상 지나가는 점을 찾고 싶다는 거잖아. 뭐를 묶어야 될까?
이질적인 미지수가 뭐 있어 지금?
A.
A. X, Y는 당연히 함수에 있잖아. 그치? 이질적인 게 A잖아. 그럼 뭐로 묶어야 돼? A로 묶어야겠죠.
A.
자, 한 번에 안 되니까 전개 한번 해보자. 자, ax-4ay 더하기 6y 빼기 6은 0이야. 괜찮아?
네.
자, a로 묶게 되면 첫 번째 x 빼기 4y가 될 거고, 자, 두 번째는 6으로 묶으면은 y 빼기 1은 0이야. 괜찮니?
네.
자, 첫 번째 얘가 0이 돼야 돼. x는 몇 y야?
4.
4y. 자, 얘는 y가 몇이야? 1이야. x는 몇이야? 4가 되겠죠. 여기다 뭐 할 수 있으니까? 대입할 수 있으니까. 그럼 몇 콤마 몇을 지나간다는 거야, 우타가? 우타가 몇 콤마 몇을 지나간다는 거야?
4,1.
4,1을 지나간다는 거죠. 괜찮습니까?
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그 시험 대비 교재 다 했어? 다 한 사람 55번까지 하라고 했거든요. 괜찮아. 일단 꺼내볼래요? 프린트. 다 하신 분들은 잘했고요. 다 못하신 분들도 좀 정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평면좌표 115번까지 하자. 잠깐만. 우리 저번 숙제 55번까지였지?
네.
부등식을 다, 잠깐만. 미안, 미안. 다른 교재를 펼쳐서.
아.
미안. 번호가 이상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55번까지 했었죠?
네.
평면 직선의 방정식 전까지만 할 거니까 83번까지 하자.
네. 네.
다 읽어버렸네.
83번. 얘들아, 18쪽 봐봐, 18쪽. 페이지 18쪽 봐봐.
네.
82번, 83번은 증명 같은 건 하지 말자. 알겠지?
아.
두 개 빼자. 82, 83 빼고요.
증명하면 돼.
61번 같은 것도 안 해.
61번 잠깐만 확인 한번 해볼게.
어우, 씨.
61번도 빼자.
네.
61번.
어, 떼었어.
괜찮습니까?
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자, 금요일날 3시? 3시. 오케이, 3시.
61번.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날은 그러면 3시부터 5시 그냥 수업하고 5시부터 7시까지 클리닉 좀 더 길게 해도 되지?
아니, 그래서 4시간밖에 안 해. 4시간 반 했어.
안녕히 계세요.
아, 그거? 앞으로 가. 어, 울지 말고.
어디까지 나간 거예요? 그 시험.
시험 직선의 방정식.
네.
그 마지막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는 내용이 있어.
아, 네.
그거 하면 돼. 근데 일단 증거는 다 빨리. 혹시 모르니까.
네.
들어가. 어, 왔어? 지현아, 한 5분만 있다 들어오자. 냄새나니까.